이완 측 프로 골퍼 이보미와 올초부터 열애 중, 결혼은 아직 공식 입장. 배우 이완이 프로 골퍼 이보미와 올해 초부터 열애 중이라고 밝혔다. 이십칠일 오전 이완 측 한 관계자는 오에스이엔의 배우 이완과 프로 골퍼 이보미가 올해 초부터 열애 중이라고 밝혔다. 이 관계자는 이완과 이보미 두 사람 모두 가톨릭 집안이라 친한 신부님의 소개로 만나게 됐다. 서로의 호감을 가지다가 골프를 계기로 더 많이 가까워지게 됐고 올해 초부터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고 설명했다. 또한 이 관계자는 결혼 논의 여부에 대해 예쁘게 만나고 있는 건 맞지만 결혼까지 언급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덧붙였다. 배우 김태희의 동생으로 유명세를 탄 이완은 이천사 년 드라마 천국의 계단으로 데뷔했으며 드라마 태양을 삼켜라, 인순이는 예쁘다, 우리 갑순이 등에 출연했다. 지난해에는 예능 프로그램 정글의 법칙에도 출연하기도 했다. 이완과 열애 중인 프로 골퍼 이보미는 이천칠 년 케이엘피지에이에 데뷔했으며 이천십 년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다승왕, 상금왕, 최저 다수상 등을 차지하기도 했다. 이천십일 년부터 일본에서 활동, 지난해에는 제이엘피지에이 상금왕을 수상하기도 했다.